자, 그럼 드디어 이제 극한, 새로운 개념인 극한에 대해서 한번 정리를 해볼 건데, 자, 쌤이 이걸 극한이라는 말을 우리가 굉장히 처음 접하면 되게 어렵게 느껴해서 좀 쉽게 설명하는 예가 있는데, 다른 새로운 세상이 하나 만들어졌다라고 생각을 하면 편할 거야. 그러니까 우리가 지금까지 배웠던 세계는 함수의 세계, 그리고 지금부터 배울 세계는 극한의 세계다. 뭔가 새로운 세계가 열렸다라고 생각하면은 편할 텐데 이게 무슨 말이냐? 자, 쌤이 방금 말한 우리가 지금까지 배웠던 세계는 뭐다? 함수의 세계였다. 그리고 우리가 곧 배우게 될 세계는 뭐다? 극한의 세계다. 그래, 그럼 함수의 세계가 있고 극한의 세계가 있는데 이게 뭐가 다르냐? 함수에는 저번 시간에 정리했던 것처럼 요소가 두 가지가 있다 했어. x값, y값. 그래서 x값, y값에 대한 의미가 차이가 생기는데, 자, 먼저 한마디로 정의하면은 함수의 세계는 딱 정해져 있는 거야. 딱. 이게 무슨 얘기냐? 예를 들어서 우리가 x값을 얘기할 때 x하고 는 2다 이렇게 썼었지. X가 딱 2다. 이런 식으로 썼었잖아. 근데 극한의 세계에서는 x가 2와 비슷하다 이런 느낌이 생기는 거야. 그러니까 우리가 x가 2다라고 얘기하지 x가 2와 비슷해 이렇게 얘기하진 않지. 근데 극한의 세계에선 그런 일들이 발생되는 거야. 2는 아니지만 2와 거의 비슷해. 이러한 뉘앙스가 생기는 게 극한의 세계인 거야. 그러니까 쉽게 얘기해서 좀 더 세밀해진 세계라고 보면 되는 거지. 그래서 방금 말한 표현처럼 비슷하다라는 표현은 수학적이지 않으니까 우리가 극한의 세계에서 이렇게 비슷한 의미를 어떻게 접근을 하냐면은 가까운, 2와 가까워질 때라는 표현으로 얘기를 하고, 2랑 가깝다라는 표현에는 우리가 이미 알고 있지만, 이미 알고 있는 거야. 2와 가까워진 순간에는 딱 두 가지가 있는 거거든. 뭐냐면은 2는 아니지만 2랑 가까워. 그러면은 2보다 조금 클 수 있고 2보다 조금 작을 수 있는 거야. 그러니까 2인데 2.000001 이런 식으로. 그럼 2는 아니지만 2랑 굉장히 000001 차이니까 가깝지, 비슷하지. 그리고 2는 아니지만 2보다 조금 작은, 그러면 1.99999999 이런 것들. 그럼 2는 아니지만 0.000001 정도만 더해지면 2가 될 수 있잖아. 그래서 지금 말한 어떤 경우가 있다, 가깝다라는 내용에는 무슨 내용? 방금 얘기한 크다. 근데 뭐? 조금 크다. 조금 크다라는 내용이 있고, 또 방금 얘기한 조금 뭐하다? 작은.
경우 두 가지가 발생이 된다. 그래서 우리가 조금 큰, 조금 작은 이러한 경우를 옆에서 썼던 딱 2일 때는 x가 2다라고 쓰면 됐지만 조금 크다, 조금 작다라는 건 어떻게 쓰면 되냐? 자, x가 2이긴 한데 같진 않지? 그래서 우리가 여기다 화살표를 쓰고 마치 x가 2로 가고 있다라는 느낌처럼 2랑 가까워진다라는 의미인 화살표를 쓰고 먼저 조금 크다 라는 의미를 표시할 수 있는 이 뒤에다 뭘 쓰냐면 플러스라는 걸 써. 플러스. 뭔가 이상하지? 우리가 보통 부호는 어디다 써? 숫자 앞에다 쓰는데 지금은 부호를 어디다 썼다? 숫자 뒤에다 썼다라는 거. 그러니까 숫자 뒤에다 쓴 플러스는 무슨 의미다? 조금 크다라는 의미다라는 거야. 그 다음에 그럼 방금 말한 또 조금 작다라는 건 x가 2에 가까운데 화살표 조금 작은 거는 뭐라고? 그렇지, 마이너스에 대한 의미겠지? 그래서 2 마이너스, 좀 약간 웃음 표시처럼 썼는데, 자, 다시 짝대기 마이너스 짝대기야. 2 마이너스 이런 식으로 쓰면 아, x가 2는 아니지만 2보다 조금 작은 거구나 라고 우리가 표기를 한다. 아, 이런 식으로 표기를 하면 되는 거구나 라는 것까지 정리한 거고, 자, 우리가 지금 정리한 거는 어떤 거에 대한 의미? X에 대한 의미를 정리했지. 함수에도 x값도 있었지만 y값도 있었잖아. 극한값도 똑같아. x값도 있고 어떤 거? y값도 있는 거야. 그래서 y값을 표기할 때는 어떻게 표기를 해야 되나 라는 것도 정리해 볼 건데, 함수도 한번 정리해 볼까? 함수에 대한 y값은 우리가 어떻게 표기했었지? 자, 예를 들어서 저번 시간에 쓴 얘가 함수가 y는 x 플러스 1이라는 1차 함수를 예를 들었었는데, 여기 이 예시의 함수에서 x가 2일 때 함수는 뭐가 나오니? x에 2를 대입하면 되겠지? 그럼 y는 3이 나오니까 y값은 뭐다? 3이다. 이렇게 표시하면 되는데, 또 함수라는 수식을 써서 표현할 수 있지. 지금 이 함수를 쌤이 fx라고 한다면은 x에 2 넣었을 때 y가 3이 나온 거니까 어떻게 표시할 수 있다? f2는 3이다 라고 표시할 수 있다라는 거야. 그지? 그래서 함수 수식에는 우리가 이렇게 익숙한 수식, 이런 식으로 수식을 쓸 수 있는데, 자, 이제는 극한에서 y값 수식은 어떻게 표현을 해야 될까라는 거를 정리하려면은 우리가 새로운 표현인 극한을 의미하는 영문 표기 방법을 먼저 정리를 해야 돼. 자, 극한이라는 개념은 처음에 한국 사람이 만든 게 아니라서 한국 사람이 만들었다면 뭐 극한 이렇게 썼으면 됐겠지. 근데 외국 사람이 만들어가지고 이 극한이라는 말에 영어 단어인 어떤 거? Limit에, limit 극한인 거 모두 다 알지, 그지? 자, 안다고 믿고 거기에 이제 알파벳 LIM 약자를 따가지고 어떤 거? Limit, 극한이라는 표시를 해주고, 자, 요렇게 표기한 다음에 밑에다가는 뭘 쓰냐면은 방금 배웠던 x가 어디로 가냐? 즉 다시, 자, limit 극한이라는 의미를 써주고 요렇게 네모가 세모로 간다 라고 요렇게 표시해 주는데, 아까 배운 표현이지? 화살표 표현은 가까워진다라는 표현이니까 이건 어떻게 읽냐? Limit 네모가 세모에 가까워질 때, 그리고 여기 옆에다가는 뭘 쓰는 거냐면은 내가 지켜볼 대상에 대해서 쓴다라는 거. 그러니까 쌤이 별표라고는 썼지만 보통 대상, 함수를 지켜보겠지. 그래서 별표 자리에는 보통 fx, 뭐 gx, hx 이렇게 함수를 쓰면 된다라는 거. 그래서 이 표기가 갖는 의미를 다시 한번 쓰자면은 이게 무슨 의미라고? 네모가 세모로 가까워질 때 그때 무슨 값? 내가 지켜볼 대상인 여기 갖는, 지금은 별표니까 별표의 값을 의미하는 수식인 거다라는 거야. 여기서 조금 조심스러운 게 있는데, 엄밀히 말해서 값이라고 단정 지으면 안 되지만 그거는 뒤에서 이제 우리가 다시 정리할 내용이기 때문에, 아, 그냥 저러한 수식이 갖는 액션, limit라고 나오면 아, 좀 극한이구나. 뭐가 뭐에 가까워지고 있구나. 아, 그걸 어디다? 여기 밑에다가 쓰는 건데, 아, 지금 네모가 세모에 가까워지고 있구나. 그때 뭘 보자? 별표라는 애는 어떻게 되는지 보자 라는 의미를 담고 있는 그러한 수식이라는 거야. 그래서 밑에다 한번 다시 한번 내가 지켜볼 대상이 함수였을 때, 그지? Y는 fx를 한번 써볼게. 여기다 y는 fx.
라는 대상을 그냥 함수값으로 보면은 이렇게 흘러가는 거고, 얘를 극한의 세계에서 보자면 어떻게 표시할 수 있다? 내가 지켜볼 대상 f, x 쓰고 극한이라는 표시 어떤 거? lim이라는 limit 문자인 lim을 쓰고 밑에다는 뭘 쓴다? 누가 누구로 가고 있는지. 근데 함수에서의 수식은 보통 누굴 보냐? X가 어디로 가고 있는지에 대해서 일반적으로 써준다라는 거. 뭐 x 말고 다른 거 볼 애가 y인데 y는 이미 대상이 되어 있잖아. 그래서 남은 애 x가 어디로 갈 때 y가 어떻게 되는지 이러한 순서로 지켜본다라는 거야. 그래서 쌤이 예를 들어서 아까 위에서 쓴 x가 2로 가까워질 때의 극한을 쓰면은 x가 2로 갈 때의 fx의 극한값, 이게 y값이 뭐냐 라는 수식의 의미가 되는 거야. 그래서 잘 봐봐. 설명을 했는데 fx에 대한 극한값, x가 2로 갈 때 값을 지켜봐라 라고 했는데 조금 이상한 게 있어. 아까 분명히 극한은 가까워진다라는 의미를 했고 가까워지면 분명히 두 가지의 의미가 있다라고 했어. 근데 지금 뒤에 쌤이 쓴 수식은 플러스인지 마이너스인지 어디로 가까워지는지 조금 큰지 조금 작은지 써주지 않았지. 그러면 어떻게 되는 거야? 이거에 대한 결과는 두 개로 나누어 지켜봐야 된다는 거야. 이거 중요한 거야. 자, 다시 뭐라고? 극한값을 구하라고 했는데 뒤에 조금 큰 극한값, 조금 큰 극한값 뒤에 이러한 표시를 해주지 않았다라면은 어떻게 한다? 두 경우 전부 다 지켜봐야 된다라는 거야. 그러니까 쌤이 자주 드는 예가 있는데 어떤 축구 선수를 봤는데 왼쪽에서 봤더니 메시야. 오른쪽에서 봤더니 호날두야. 그럼 이 사람 뭐라 해야 돼? 왼쪽에서 메시, 왼쪽 모습 봤더니 메시야. 근데 오른쪽 봤더니 호날두야. 그럼 이 사람 뭐라 해야 돼? 물론 이런 사람은 없겠지만 메시라고 해야 돼? 호날두라고 해야 돼? 아니지. 이런 거를 우리가 이 수학에서도 똑같은 표현으로 존재하지 않는다라는 표현으로 한다라는 거를 나중에 배우게 될 텐데, 어쨌든 누구를 지켜봐라라고 했는지 말해주지 않았다면은 나는 둘 다 지켜봐야 된다. 왼쪽, 오른쪽 둘 다 지켜봐야 된다. 그래서 이 fx에 대한 극한값은 어떻게? X가 2로 갈 때에 조금 작은 값과 그리고 fx limit x가 2로 갈 때에 조금 클 때의 두 개의 값을 모두 다 지켜봐야 된다. 뒤에 플러스 마이너스가 없으면은 굉장히 중요한 겁니다. 그래서 만약에 이렇게 지켜본 다음에 예를 들어서 왼쪽에서 지켜봤더니 2가 나왔고, 2는 썼으니까 왼쪽에서 지켜봤더니 3이 나왔고, 오른쪽에서 지켜봤더니 3이 나왔어. 그럼 얘를 뭐라고 한다? 극한값이 3이다 라고 얘기를 하면 된다라는 거야. 그러면 여기서 좀 궁금증이 많은 친구들, 왼쪽에서 지켜봤더니 2가 나오고 오른쪽에서 지켜봤더니 3이 나오는, 왼쪽 오른쪽이 다른 경우도 있나요? 이제 우리가 다음 단원, 이제 다음 단원이 아니고 다음 시간에 이제 배워볼 건데, 그러한 경우를 극한값이 없다라고 얘기를 하는 거야. 그래서 지금은 이렇게 쌤이 말한 거를 다시 한번 밑에다 정리를 해줄게. 자, 요것처럼 이게 무슨 상황이라고? 원칙이 뭐였다고? 만약에 위에 썼던 것처럼 어떠한 네모가 세모로 가고 있는데, 그지? 그 세모는 좀 더 정확히 얘기해서 어떤 숫자로 가고 있을 때 라는 거야. 그리고 이거를 고급스럽게 상수라고 얘기를 하지. 어떠한 네모가 상수로 가까워질 때에는 어떻게 해야 된다? 조금 작은지 조금 큰 건지 경우가 없다면은 두 가지 모두 따져야 한다. 지켜봐야 한다라는 거야. 알겠지? 그래서 오늘 중요한 거 하나 정리를 했어. 그래서 이렇게 극한에 대한 세계가, 이전에 배웠던 세계는 우리가 어떠한 딱 특정한 순간에서의 세계였고, 극한의 세계는 뭔가 가까워지는 상태를 보는 건데, 가까워지는 거는 수학적으로 조금 큰 거, 작은 거 두 가지가 있는 거구나. 여기까지 정리를 해서 요번 시간에 여기까지. 다음 시간에 이제 함수랑 극한에 대한 예를 정확하게 들면서 쌤이 예제 문제를 풀면서 풀다 보면은 정확하게 좀 더 구분을 할 수 있는 시간을 가질 수 있을 거야. 그래서 다음 시간에 이 함수와 극한에 대한 예제를 구분하면서 한번 문제를 같이 풀어봅시다.